안녕하세요. 약초꾼 이형설입니다. 저는 지금 강원도 자그마한 마을에 왔는데 옥수수가 키가 부족한 것을 보니 칠월 산천 풍경이 넉넉해 보입니다. 산책 겸 마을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다 보니 집 주변을 둥그런 돌들로 탑처럼 쌓아놓은 집이 있어 살펴보려 합니다. 이 돌들은 하나같이 둥글고 납작한데 강가에서 발견되는 돌들이겠죠. 집 앞 전체에 강에서 나오는 돌들로 탑을 높게 쌓아놓은 것을 보니 주인 아저씨의 정성이 대단하다는 것을 느끼며 긴 돌들을 직각으로 세워 그 가운데 바위솔을 심어 놓으셨군요. 그리고 시멘트와 돌들로 둥근 탑 모양으로 만들어 놓았고 장독 위에 거미바위솔이 자라는 것도 이채롭습니다. 천천히 돌탑들을 살펴보니 작은 돌탑 박물관에 온 느낌이 들며 원형 시멘트 구조물 안에 빼곡히 돌들을 넣어 탑 모양으로 높게 만들어 놓으셨군요. 어떤 연유에서 이렇게 돌탑을 만들었는지 몰라도 항아리와 함께 있는 모습은 누구도 흉내내지 못할 작품인 것 같으며 마당 공터가 이렇게 아름답게 꾸며질 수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이 돌들은 자연 그대로의 돌들을 쌓아놓은 것인데 방치된 듯 그냥 내버려 두어도 너무 멋집니다. 그리고 드럼통에 납작한 돌들을 붙이고 있는데 미완성품이며 완성되면 위쪽 가운데 화분을 걸어 놓을 수 있도록 하였군요. 바로 옆 이 층 돌탑이 있고 거미바위솔 화분을 올려 놓으셨고 꼭대기엔 새 모양의 나무 개목에 버섯 모양이 들어간 돌도 올려져 있습니다.
집 앞 담장에도 자연석들과 둥글고 긴 강돌들도 예쁘게 꾸며놓아 하나하나 살펴보는 것도 재미있습니다. 바로 옆쪽엔 쇠파이프와 철사를 이용해 구멍이 난 돌들을 걸어놓았는데 모양도 크기도 모두 제각각이군요. 이곳 집 주변의 돌과 탑 그리고 자연석들은 한겨울에 눈이 소복히 쌓인 아름다운 모습도 상상해봅니다. 이제 마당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합니다. 나무 천만 위에는 각종 바위솔들과 수석 그리고 독특한 생새의 돌들이 자리하고 있고 마당 안에서 바깥쪽을 바라보아도 돌과 돌탑이 아름다운 집입니다. 처마 밑에도 어김없이 수석과 바위솔 그리고 다육이 화분으로 가득하군요. 이렇게 작은 산골집에 많은 돌들과 돌탑 그리고 바위솔과 다육이들을 마음껏 구경할 수 있었습니다.